네, 안녕하세요. 금요일 삼월 삼십일 현재 시각 아홉 시 사 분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방송 링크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아프리카TV 보시는 분들은 추천 up 버튼, 유튜브 마미손 주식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화면 터치하시면 별표 마크가 있죠? 체크해 두시면 즐겨찾기가 되니까요. 제가 방송 켰을 때 자동으로 알림이 가게 됩니다. 네, 링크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링크 올려드렸고요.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서도 오세요. 반갑습니다. 삼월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네, 어서도 오세요. 반갑습니다. 가푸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도 오세요. 화면 터치하셔서 추천 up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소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도 오시고요. 오늘도 매매 복귀를 해보도록 하죠. 머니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이 삼월 삼십일 수요일 한번 봐보도록 하죠. 자, 채팅창 올려보고 하나씩 네, 봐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제가 어저께 브이아이피 방송에서 어, 세 종목을 말씀드렸었는데요. 일단은 화일약품부터 봐보죠. 화일약품. 화일약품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못했어요. 근데 오늘 좀 갭을 띄어서 어 이제 뭐 단타 짤 수익 정도 먹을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그렇지만 화일약품은 아직 끝나지 않은 종목이라는 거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땐 여기 화살표 라인 이탈 안 하면 다시 또 상승할 수 있고요. 화살표 라인 깨지면 안 됩니다. 화일약품은 오늘 뭐 상승하긴 했지만 네, 그렇게 강한 급등은 하지 못했습니다. 좀 아쉽긴 하죠. 어, 봐보죠. 그리고 마이더스aiai. 마이더스 에이아이는 관, 관리 종목이지만, 관자가 붙은 종목이지만 이거 한 방으로 끝내진 않는다. 화살표 뜨고 이십이 평을 뚫었기 때문에 내일 다시 한번 이 평 추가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이십이 평에서 블루라인 화살표에서 뜬 애들 이거 보라고 그랬죠. 어, 물론 관리 종목이긴 하지만, 어, 그래서 제가 어, 마이더스 에이아이는 천육백에서 천칠백 이 평 돌파 시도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마이더스 에이아이는 천팔백 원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오늘 고가 천팔백오 원까지 급등했고요. 오늘 장중 이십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이더스 에이아이는 급등이 나왔고요. 제가 이거 관리 종목이지만 네, 한 번 더 해먹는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한 방으로 끝내지 않는다고. 그렇기 때문에 단타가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화살표 떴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오늘 마이더스 에이아이가 강력하게 급등이 나왔고요. 에스엘바이오닉스 한번 봐보죠. 에스엘바이오닉스는 오늘 보시면 한 오 퍼센트, 장 초반에 한 오 퍼센트밖에 오르지 못했어요. 좀 아쉬웠죠. 그래서 마이더스 에이아이가 가장 강력하게 급등을 했습니다. 오늘 마이더스 에이아이가 네, 거래량도 천육백만 주 들어와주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어, 그리고 어저께 브이아이피 방송이 끝나면서 제가 내일 다시 네, 여덟 시 땡치고 중요 뉴스들 그리고 이슈 세트 종목들 네, 다시 한번 또 단타 가능한 종목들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어, 오늘 오전, 오전, 오전이 돼서, 아, 그리고 브이아이피 방송 끝나고 제가 다시 한번 남선알미늄 언급을 드렸습니다. 쌍용차 이슈. 어, 에디슨 모터스가 미친듯이 급등했었죠. 근데 예전에 우리가 에디슨 모터스로 단타로 수익을 먹고 나왔었잖아요. 그죠? 에디슨 모터스. 그때가 에디슨 모터스가 왜 급등을 했냐면은 쌍용차 이슈 관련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보시면 에디슨 모터스가 일봉에서 빨강, 노랑, 황금화살표 뜨더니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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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가면서 칠백 퍼센트로 올라갔어요. 에디슨 모터스가. 어, 그렇게 해서 많은 급등, 화살표 이후로 네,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에디슨 모터스가 인수에 대한, 인수 못하게 됐죠. 그러면서 주가가 지금 개박살 났는데 해먹은 거예요. 이거 지금 보시면 급등 시세 주고 잔파동 두 번 주고 해먹고 처박는 거예요. 어, 거래 정지됐죠. 어, 한번 해먹은 거예요, 얘들이. 어. 그래서 이전에 급등 나왔던 종목인데 지금 그 쌍용차 인수에 대한 이슈가 남선알미늄에 붙었단 말이에요. 남선알미늄. 그래서 제가 남선알미늄 계속 단타로 드렸었죠. 어제도 이십이 퍼센트 급등, 오늘도 이십삼 퍼센트 급등입니다. 남선알미늄. 제가 어저께 브이아이피 방송이 끝나고 다시 한번 남선알미늄 쌍용차 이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어제가 일봉의 핑크 화살표. 음, 오늘 또 급등 나오죠. 오늘도 이십삼 퍼센트예요. 남선알미늄. 자, 그리고 오늘 아침이 돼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뉴스를 띄워드리기 시작했죠. 네. 어, 여덟 시 팔 분 정도 되면서부터 여러분들에게 뉴스를 띄워드리기 시작했는데, 뭐 마켓컬리 관련 뉴스랑 오늘 시멘트, 시멘트 관련 뉴스랑 리비안, 오늘 리비안 이슈가 있었어요. 리비안, 리비안. 여덟 시 한 십 분에 정도 올려드렸죠. 리비안. 리비안 관련 좀 뭐가 있죠, 여러분들? 에코캡, 세원. 우리 예전에 다 먹었던 종목들이잖아. 에코캡, 에코캡, 에코마케팅도 올라왔네. 아, 이거 어저께 좋았는데. 에코캡, 에코캡 오늘 십칠 퍼센트 올라갔어요. 에코캡. 어, 예전에 이거 에코캡, 에코캡도 예전에 여기 밑에서 화살표 뜨고 오지게 단타 쳤던 종목들이잖아요. 그죠? 어, 리비안 관련주. 어, 여기도 단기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였죠. 그리고 세원. 어, 세원도 오늘 급등 나왔죠. 세원, 리비안 관련주. 어, 세원이가 오늘 이십이 퍼센트. 세원. 화살표 흐름도 좋았고, 그 세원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십이 평 근처에 있는 종목이었잖아요. 제가 어제도 브이아이피 방송에서 뭐라고 그랬죠? 여러분들? 중요한, 가장 중요한 얘기. 어, 뭘 말씀드렸습니까? 어제. 음, 뭐예요? 네. 이십이 평 블루라인에서 화살표 뜨는 애들 관심 있게 보라고 그랬죠. 세원 오늘 몇 퍼센트 갔어요? 세원이 지금 고점입니까? 고점도 아니에요. 초보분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단타 자리입니다. 고점도 아니고 그냥 저점입니다. 저점. 음. 저점인데 오늘 급등 바로 나오잖아요. 세원. 어, 오늘 몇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올라갔어요. 화살표 떴잖아요. 화살표. 어. 그쵸? 음. 그 전에도 이십이 평에서 화살표 계속 떴었고, 그죠? 그래서 리비안 관련주로 세원이 강력하게 급등을 했고요. 쭉쭉 봐보죠. 그리고 오늘 개별 이슈 섹터 종목으로 일 번과 이 번이 현대사료와 룽투코리아입니다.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분들 사진 찍어서 올려드렸죠? 현대사료 일 번, 일 번 현대사료, 이 번 룽투코리아.
현대사료. 현대사료 오늘 상한가 갔어요. 그리고 전일자의 핑크 화살표. 전일자 핑크 화살표. 뭐 어제도 핑크 화살표도 상한가 갔죠. 오늘 또 상한가 갔어요. 현대사료. 개별 이슈 종목 일 번이에요. 그리고 룽투코리아. 룽투코리아 오늘 개별 이슈 종목 이 번입니다. 네. 하락화살표, 빨강화살표 어제 급등, 오늘 또 이 장기평 뚫으면 제가 더 간다고 말씀드렸죠. 어제 브이아이피 방송에서. 아, 룽투코리아는 여기가 바로 저항이긴 한데 여기 뚫으면 내일 더 갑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몇 프로 올라갔어요? 이십일 퍼센트 올라갔어요. 어, 물론 개별 이슈 종목으로 말씀드렸고, 쭉쭉 내려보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어, 제가 또 따로 적어드린 종목들이 있었죠. 아이스크림에듀, 어, 그 쌍용차 인수 관련 광림, 남, 남선알미늄, 몰빵 부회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리비안 관련주로는 에코캡, 그리고 세원 말씀드렸고요. 다 장 시작 전에 말씀드렸어요. 아이스크림에듀 여덟 시 사십칠 분, 그리고 쌍용차 인수 관련주 남선알미늄 네, 여덟 시 사십칠 분, 그리고 리비안 관련주 세원, 에코캡 네, 여덟 시 사십구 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경동제약, 경동제약 여덟 시 오십 분 말씀드렸고요. 경동제약 봐보죠. 경동제약. 경동제약도 이십이 평 화살표 자리잖아요. 오늘 몇 퍼센트? 사 퍼센트. 그렇게 많이 올라간 건 아니지만 끝난 종목은 아니에요. 오늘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린 종목이 넥스트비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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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넥스트, 넥스트비티 오늘 몇 퍼센트? 오늘 십일 퍼센트. 넥스트비티. 넥스트비티 오늘 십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아홉 시 땡치고 말씀드렸어요. 넥스트비티. 오늘 천오백 원, 천육백 원 돌파 시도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고가가 천오백십오 원입니다. 천오백십오 원이에요. 제가 천오백 원에서 천육백 원 간다고 말씀드렸죠? 천오백십오 원까지 갔고, 그리고 제가 장 시작하자마자 말씀드린 종목들 남선알미늄, 남선알미늄 아홉 시 이 분에 다시 한번 또 말씀드렸고요. 남선알미늄 오늘 이십삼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그리고 넥스트비티 삼 퍼센트 상승하고 있을 때 다시 한번 또 말씀드렸고요. 넥스트비티 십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맞죠? 그 세원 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을 때 아홉 시 세 시, 아홉 시 삼 분에 다시 한번 또 말씀드렸고요. 세원 오늘 이십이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제가 장 시작되기 전에, 그리고 장 시작하자마자 아홉 시 일 분, 이 분, 삼 분 말씀드렸던 종목들 전부 다 폭등 나왔습니다. 사면 수익이야? 어? 사면 수익이야? 남선알미늄, 넥스트비티, 세원. 사면 수익이에요.
싸그리 급등 나왔죠. 미쳤죠. 현사바라기님 엠피 잘하셨고요. 그리고 마이더스ai, 마이더스 에이아이도 급등 나왔습니다. 오늘 마이더스 에이아이도 급등 나왔고 목표 라인 도달했다라고 말씀드렸죠. 마이더스 에이아이 목표 라인 도달하니까 어떻게 되죠? 예, 처박죠. 마이더스ai, 마이더스ai. 세원, 세원 육 퍼센트 상승, 세원 칠 퍼센트 상승. 그리고 아이스크림 에듀까지 올라갔어요. 아이스크림 에듀, 세원, 아이스크림 에듀 오늘 다 올라갔죠. 세원 십 퍼센트 급등. 세원은 오늘 한 뭐 한 이십 번 말한 것 같아. 세원 십 퍼센트 급등, 세원 십일 퍼센트 급등, 세원 브이아이, 세원 분봉 화살표 체크하라고 말씀드렸고 화살표 아주 이뻤죠. 그리고 남선알미늄도 올라갔고 세원 십이 퍼센트 급등, 십삼 퍼센트 급등, 세원 십오 퍼센트 급등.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도 올라갔어요. 어제 브이아이피 방송에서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물어보셨죠? 어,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제가 기존에 계속 추천하던 종목, 단타로 단타 계속하세요 했던 종목 급등 조정 또 급등 또 급등, 오늘 또 급등이잖아요. 제가 어저께 브이아이피 방송에서도 물어보실래, 아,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는요 끝난 종목 당연히 아니죠. 내일장에서 여기 삼분의 일가 이탈하면 내일 또 갑니다. 여기 장기평 돌파 시도할 거예요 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몇 프로 올라갔죠? 십삼 퍼센트 급등. 그럼 제가 이거 프레스티지 바이오 여러분들 계속 단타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서 단타 먹고 여기서 단타 또 먹고 여기서 단타 또 먹고 몇 프로입니까 이게? 어쨌든 프레스티지 바이오도 오늘 화살표 급등 나왔고요. 경동제약 이 퍼센트 상승, 세원 십칠 퍼센트 급등, 세원 십팔 퍼센트 급등, 세원 십구 퍼센트 급등, 남선알미늄 십육 퍼센트 급등, 세원 이십 퍼센트 급등. 미쳤어요. 광림도 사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광림. 그러면서 제가 오전에 올려드렸던 종목 아이스크림 에듀, 광림, 남선알미늄, 올킬, 그리고 에코캡, 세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 부광약품, 어, 제가 얼마 전에 부광약품 스윙으로 드렸던 종목인데 어, 야금야금 올라가죠. 오늘도 장중에 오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부광약품. 부광약품 제가 요때 드리지 않았나? 요때쯤? 어, 여기서 상승하고 또 하락해서 빨가서 또 올라오고. 이거 끝난 종목 아니에요. 부광약품. 음. 그래서 부광약품도 올라갔고요. 현사바라기님 오늘 제주반도체 잘하셨네요. 제주반도체. 제주반도체 잘하셨네. 어저께 화살표 좋았다. 이십이 평 빨간 화살표 노란 화살표 오늘 급등. 오늘 십칠 퍼센트 올라왔네. 잘하셨고요. 넥스트BT 사 퍼센트 상승, 오 퍼센트 상승, 넥스트BT 구 퍼센트 상승, 십 퍼센트 상승.
넥스트BT 세원 네, 까지 올킬하였고요. 넥스트BT 목표 도달. 목표 도달하니까 어떻게 돼요? 넥스트BT 꼬리 달고 빠져버리잖아요. 그죠? 넥스트BT. 어. 제가 여러분들 목표 도달했다라고 말씀드리고 꼬리 달고 다시 빠지죠. 그리고 마이더스 에이아이는 뭐 미쳤고요. 그리고 현세바라기님 오늘 일동제약 잘하셨네. 일동제약. 일동제약이 지금 고점이긴 한데 단타는 가능한 위치였거든요. 잘하셨네요. 그렇죠? 오늘 이십이 퍼센트. 이 일동제약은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전에? 어, 삼각 수렴하면 하락에서 빨간색부터 급등하고, 삼각 수렴하면 하락에서 빨간색부터 급등하고, 그렇게 계속 말씀드렸었죠. 계속 우상향이라고. 또 이렇게 급등했네요. 잘하셨고요. 경동제약 삼 퍼센트 상승. 미코바이오메드. 미코바이오메드 오늘 목표 뚫어버렸죠. 미코바이오메드. 미코바이오메드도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 드릴 때 계속 단타라고 그랬죠. 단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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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타. 오늘 폭등. 네. 이런 자, 이런 자리들이 돈 먹는 자리예요. 돈. 에이티엠 기계. 이런 자리들이 돈 먹는 자리예요. 에이티엠 기계. 어, 계속 단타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계속 단타 자리예요. 현세바라기님 일동제약 수익 축하드리고요. 넥스트BT 오늘 급등 나왔고, 경동제약 사 퍼센트 올라갔고, 그리고 오늘 그 상하이 봉쇄에 따른 물류 대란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좀 그 물류 관련주들이 좀 올라갔습니다. 뭐 동방이라든지 뭐 케이씨티씨라든지 그런 종목들이 좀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뉴스가 속보가 나왔는데 신규 확진이 아직 많, 많지만은 거리두기 열 명, 예, 또 거리두기를 좀 완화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좀 언, 저희 뭐야 컨택트 관련주들, 뭐 화장품이라든지 뭐 컨택트 관련주들이 소폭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나중에 청와대도 개방한다고 그러니까 그런 이슈들이 생기면서 어, 이전에 화장품 관련주들이 오늘 좀 컨택트 관련주들 있죠? 그런 종목들이 오늘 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 역시나 아이스크림 에듀도 이십 퍼센트 급등, 이십삼 퍼센트 급등까지 폭등이 나왔고요. 아이스크림 에듀. 아이스크림 에듀. 아이스크림 에듀 최근에 좋았죠? 일봉상 핑크 화살표 뜨고, 네. 돌파. 그 오늘 폭등. 아이스크림 에듀는 아직도 끝난 종목 아니에요. 이거 지금 거래량 좋죠? 네. 끝난 종목 아닙니다. 계속 단타하면 돼요. 이런 애들은. 아직 끝난 종목도 아니고 목표가 간 것도 아니고 계속 위아래 흔드는 거예요. 이런 애들은.
남선알미늄 이십이 퍼센트 폭등. 아, 오늘 좀 종가 전에 수소차 애들이 아쉽긴 해요. 좀 늦었어요. 어, 제가 좀 딴 거 뭐 좀 보느라고 뭐 수소차 애들이 좀 아쉬웠는데, 수소차 관련 종목들은 뭐 유니크, 제이엔케이 히터, 뭐 평화산업이 있는데, 아, 이거 좀 놓쳐서 아쉽습니다. 좀 아쉬움을 토로했었는데, 아, 유니크, 아, 유니크 놓쳐버렸어요. 이거 이십이 평에서 화살표 뜬 애인데 좀 늦게 봤어요. 이거를 오후장에 올라가기 시작한 종목이라서 오후장에 분봉에서 노랑 화살표 뜨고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내가 좀 못 봤어요. 뒤늦게 봐가지고 요때 봐가지고 좀 늦었어요. 막 치고 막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아, 늦어버렸어요. 어. 그래서 유니크랑 수소차 관련 종목들이 유니크, 제이엔케이 히터, 제이엔케이 히터, 제이엔케이 히터, 제이엔케이 히터도 이십이 평에서 지금 화살표 뜬 애였는데, 아, 이거를 놓쳤어. 제이엔케이 히터랑 그리고 평화산업, 평화산업 다 이십이 평 근처에 있었던 종목들이죠. 아, 아쉬워요. 놓쳤어요. 뭐 어쩔 수 없지, 뭐 놓쳤는데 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좀 아쉽고 좀 아쉽습니다. 풍국주정도 오늘 좀 올라갔고, 아, 좀 아쉬운 종목들이 좀 있어요. 좀 정신 차리고 계속 오후장까지 봤어야 되는데, 제가 좀 오후장은 잘 보진 않아요. 어차피 오전장에 먹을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좀 오후장에 수소차 애들이 갑자기 이슈가 생기면서 급등이 나왔는데 그런 부분은 좀 오늘 아쉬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장이 마감이 됐고요. 어, 수익 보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항상 여러분들이 매매 기준 잡으시면서 모든 분들 성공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서 뭐 마이더스aiai, 남선알미늄도 좋았고, 뭐 세원도 좋았고, 리비안 관련주 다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뭐 넥스트비티도 뭐 좋았고요. 어, 그리고 개별 이슈 종목 현대사료랑 룽투코리아도 좋은 상승 흐름을 보여줬죠. 네. 그래서 네, 오늘 아, 장 초반은 좋았는데 오후장에 좀 수소차 애들 좀 놓친 게 좀 아쉽긴 해요. 수소차 좀 이십이 평 근처에 있길래 좀 지켜보긴 했거든요. 음, 근데 아직 거래량이 안 들어와 있어서 좀 미리 말씀을 드리지는 않았어요. 근데 오후장에 튀더라고요. 어, 관심 종목으로 도, 도, 두고 있었던 종목들인데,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이십이 평 있잖아요. 블루라인. 음, 블루라인에 화살표 뜨는 종목들은 관심 종목으로 꼭 두세요. 왜냐면은 어, 이번에 급등 나오든 다음에 급등 나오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좀 아쉽긴 했습니다. 오늘 수소차 애들은 뭐 어쨌든 뭐 지나간 거고, 어차피 내일 또 오전에 또 급등할 종목들은 또 나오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 뭐 관련주들 오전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마이더스aiai, 뭐 남선알미늄, 뭐 세원, 뭐 경동제약, 뭐 넥스트비티, 뭐 많이 올라간 종목들도 있고 좀 소폭 올라간 종목들도 좀 있지만, 네, 오늘 어쨌든 수익 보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항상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그날의 이슈 종목들, 이슈 섹터, 중요 뉴스와 함께 화살표 뜨면서 네, 주도주 역할을 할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공략하시면 그날그날 수익 먹기가 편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위아래 분봉상 화살표 타점과 파동이 나오기 때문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먹기가 용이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아무튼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좀 쉬었다가 갈게요. 좀 쉬었다가 오늘, 오늘은 축구 없으니까 열 시 십 분에 열 시 십 분 방송 다시 이어갈게요. 네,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좀 쉬었다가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모든 분들 매매 기준 지키시면서 주도주들 매매하시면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좀 쉬었다가 다시 이어갈게요. 감사합니다. 화면 터치하셔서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